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어, 이쪽은 시골길 옆 자투리 땅을 밭으로 만든 곳이에요. 아, 좀 땅은 적어도 이게 햇빛이 좋아서 뭘 심으면 아주 잘 크는 곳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친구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이 벼룩이 자리입니다. 어떤 기쁜 소식일까요? 그냥 꽃말이 예, 기쁜 소식이라고 하네요. 예, 밭이나 들의 이 양지 바른 곳에서 흔히 자라는 잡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벼룩이 자리는 석죽과의 여러해살이 풀로 우리나라의 전역에서 볼 수 있으며 가는 줄기 전체에 아래로 향하는 털이 있습니다. 어, 잎은 마주나며 잎자루는 없고요. 사, 오월에 흰꽃이 핍니다. 열매는 달걀 모양이고 끝이 여섯 개로 갈라집니다. 벼룩이 자리란 이름이 참 특이한데요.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고 잎이 작으며 오밀조밀하다고 붙였다고 해요. 다른 이름으로는 좁쌀뱅이 또는 모래별꽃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모래별꽃이라는 이름이 참 이쁘네요. 다 자라도 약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개체가 작은 식물이에요. 한방에서는 뿌리를 제외한 전초를 소무심체라 하여 약용을 하는데요. 눈을 밝게 하고 해열이나 해독의 효능이 있으며 기침이나 가래, 눈이 충혈되거나 눈곱이 끼고 눈물이 나는 이 증상이 급격히 진행되는 것, 이걸 급성 결막염이라고 하죠. 또 목구멍이 아픈 인후통, 잇몸에 생기는 염증, 다래끼 등에 사용합니다. 맛은 약간 쓰며 이 찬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용질환에는 감기, 간염, 치루, 타박상, 부스럼 등의 치료 약재로 씁니다. 외용에는 타박상, 부스럼, 치루, 뱀이나 벌레에 물린 상처에는 생풀을 짓지어 붙이거나 말린 약재를 가루내어 기름에 개어 환부에 바르면 됩니다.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어린 수는 나물로 무쳐 먹고 된장국에 넣어 먹어도 좋고요. 쌈으로 싸서 먹어도 좋습니다. 약용으로 사용할 때는 여름부터 가을에 채취하여 깨끗이 씻어서 그늘에 말려 쓰는데요. 말린 약재를 일 회에 십에서 이십 그램씩 적당한 양의 물로 달여서 복용합니다. 어, 이상 벼룩이자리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어, 너무 짧고 그렇게 효능이 많지 않아서 너무 짧죠. 예, 아쉽네요. 아, 그래서 이 벼룩이자리와 또 비슷한 이 벼룩나물이 있는데요. 제가 구별 방법도 알아봤습니다. 이 벼룩이자리를 유심히 보시면 이 털이 있습니다. 하지만 벼룩나물은 이 털이 없고요. 그리고 이 벼룩나물은 꽃잎이 두 개로 이 깊게 갈라지는데요. 다섯 개의 꽃잎이 열 개로 보입니다. 그에 반해 벼룩이자리 꽃잎은 그냥 다섯 장이며 끝이 파여 있지 않습니다.
이 털과 꽃잎으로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말로 들으면 잘 모르겠죠. 예, 그림을 보셔야지 좀 이해가 빠를 거예요. 아, 그리고 이 벼룩이자리는 이 먹음직하지는 않지만 이 씹히는 맛은 봄나물 중에서도 으뜸이라고 합니다. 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예, 참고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